강제추방 대상자가 자녀 양육권을 주장할 수 있나요? 강제추방 대상자라 하더라도 부모로서의 법적 지위는 유지되므로 가정법원에 양육권을 청구할 수 있으나 실제 인용 여부는 자녀의 복리와 안정성을 최우선으로 판단합니다. 법원은 부모의 체류 자격, 범죄 전력, 경제적 능력, 양육 환경, 추방 집행 가능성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며 강제 추방이 임박한 경우 상시 양육이 어렵다고 판단해 기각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나 국내 체류를 연장하거나 집행정지 결정을 확보하면 양육권 심리에서 불리함을 줄일 수 있으며 특히 아동이 한국에서 성장했고 다른 양육자가 부적격하다는 점을 입증하면 가능성이 커집니다. 이를 위해서는 양육계획서, 거주 경제 안정 증빙, 아동의 심리 발달 환경 평가 자료를 철저히 준비하고 동시에 출입국 절차와 가사소송 절차를 병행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초기 단계에서 법률 전문가와 협력해 증거 수집과 절차 진행을 체계화하는 것이 핵심입니다.